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컨텐츠는 바로 꽃꽃 열매 리뷰입니다. 원피스 게임에 꽃꽃 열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리뷰해보도록 하죠. 그럼 갑니다. Let's go. 자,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Q, E, R, F 이렇게 4개가 있네요. 나머지 T, U, Y는 아닙니다. Q, E, R, F가 있고 꽃꽃 열매는 니코로빈이 사용하는 능력이죠. 이걸 쓰기 전에 무장색 해주고, 자, 꽃꽃 열매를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Q 스킬인데요. 얼마나 잘 만들었을까요? Q. 어? 그냥 여기서 써보겠습니다. 오, 그냥 근처에 있는 애들 다 공격하는 것 같아요. 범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범위 안에 있는 애들은 다 맞는 느낌이네요. 여기다 쓰면 그렇지, 다 맞네. 자, 다음은 E입니다. E 스킬. 아, 날아가는 스킬. 오, 퀄리티 좋습니다. 네, 윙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날아가는 스킬이 맞네요. 오우, 잘 만들었어요. 펄럭이는 거 봐봐. 와. 자, 공격 스킬 하나 빠진 거죠. 자, 다음은 스팡크라는 스태미나 2000짜리 R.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야, 이거 보스 때리면은 바로 죽겠는데? 너무 잘 만들었어요. 또 딱 쓰면, 오, 근처에 있는 애들 다 때리는 엄청난 스킬. 다음은 F 스킬입니다. F 스킬 딱 쓰면, 어우, 이것도 팔이 나와서 찍네요. 보스 한방 컷 예상합니다. 가보도록 하죠. 뭐 여기 보스는 원래 한 10몇만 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금방 죽을 건데, 자, F 꽝 끝. 이야, 무지막지합니다. 데미지. 거의 지상에 있는 적들을 공격하는 거기 때문에 PVP용은 아닌 거로 보이고요. 일단은 PVE용, 몹 잡는 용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범위도 넓고 굉장히 강력한 녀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뭐 다른 원피스 게임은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아주 특이한 열매였죠. 꽃꽃 열매 리뷰해봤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인바.